여러분 안녕하세요. 바통령입니다. 자, 이 바둑은 삼월 십삼일 저녁에 있었던 최정 구단과 이창호 구단의 대국이에요. 파란만장한 한 판이었는데 오늘 아침에 다시 일어나서 바둑을 다시 한번 봤더니 더 재미있는 를 많이 알게 됐습니다. 지금부터 풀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 바둑의 첫 번째 특이한 점은 하변을 묘하게 갈라쳤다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 협공을 했다라고 해야, 해야 하나요? 좀 어려운 자리죠. 수의 의미는 제 생각에는 그냥 세 칸을 낮게 둬서 이런 정석이 벌어졌을 때, 이런 정석이 벌어졌을 때 나중에 이제 백이 요렇게 한 칸을 둘 수가 있잖아요. 요렇게 요런 교환이 될 텐데 전처럼 똑같은 진행이 됐다고 가정을 했을 때 똑같은 진행이 됐다고 가정을 했을 때 백이 이제 두 칸 벌리는 자세가 방금 전에 요 한 칸보다는 좀 낫죠. 나중에 이렇게 두 칸 벌릴 때도 그렇고 최정 구단의 의도는 이렇, 이런 정석이 벌어졌을 때도 백이 조금 좋은 자리에 가 있고, 또 하나 삼, 삼을 침투할 때도 오른쪽으로 한 칸 더 가 있는 게 백한테 약간이라도 보탬이 된다라고 본 것 같아요. 저번에 제 기억에는 오유진 구단하고 뒀을 때도 이런 협공, 협공 벌림? 예, 이 수를 한번 뒀던 적이 있었는데 두 번째 들고 나왔고요. 이창호 구단은 그냥 날일자를 선택을 했습니다. 받아주면은 두 칸을 벌리겠다라는 뜻이에요. 저는 협공하니까 뛰었고요. 이 형태는 무슨 형태냐 하면은 애초에 협공하고 뛰니까 두 칸을 벌린 형태하고 똑같아졌어요. 이때 물론 이제 바깥쪽에서 막을 수도 있지만 또 이렇게 이선 날일자 하는 바둑도 많이 있거든요. 결국은 이 형태하고 환원이 된 거죠. 뛰니까 요즘은 두 칸 뛰는 수를 많이 둡니다. 지금은 이제 삼, 삼 받으면은 공세당하는 것이 워낙 아프니까 예, 이런 식으로 되면 살아도, 살아도 이거는 소탐 대실이죠. 그래서 백도 뛰어나가고 붙이고 늘어서 좀 자주 나오는 형태 중에 하나예요. 이렇게 뭐 초반은 무난하게 진행이 됐고요. 초반은 무난한 진행이 됐고, 껴붙인 것도 나름 괜찮은 수 같아요. 실리도 차지하면서 나중에 좌변 침투할 때 백도를 미생마로 몰아갈 수가 있다는 얘기고요. 여기, 여기 이제 막은 수가 저는 개인적으로 어땠을까? 네, 그 생각이 드는데 흑에게 기회가 왔습니다. 따내고 이었는데 이 수가 조금 이상했고요. 이 수로는 그냥 잇고 붙일 때 늘어서 두는 것이 약간 당하는 느낌은 있지만 이 좌변에서 흘러나온 백돌을 공격할 때는 당연히 이쪽으로 이어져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니면은 아예 손을 빼고 우변 두 칸을 뛰는 것, 실리로 워낙 좋은 자리니까 기능은 이 수를 추천을 하는데 가만히 있고 밀었을 때 나중에 단수 맞는 자리가 워낙 아파가지고 에 대해서는 백이 초반은 조금 편안합니다. 근데 뭐 큰 의미는 없죠. 결정적으로 이 바둑이, 이 바둑의 초반이 최정 구단에게 넘어가게 된 가장 큰 원인은 여기서부터 시작이 돼요. 젖힌 수부터 시작이 되는데 이 수로는 이제 끊는 수를 추천을 하더라고요. 백이 뛴다던가 하면 늘어서 양분을 해놓고 이제 싸우면은 그래봐야 뭐 사 대 육이니까 백이 좋아봐야 반집에서 한 집. 이제부터 시작인 바둑인데 젖힌 수가 이창호 구단이 좀 간과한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이창호 구단 원래 생각은 양단수 치고 이을 때 따내면은 무섭게 막아서 이 형태는 백도 한 점을 잡기는 했지만 또 바깥쪽이 워낙 두터워지기 때문에 이, 이 그림을 원했던 것 같아요. 이창호 구단 생각은. 근데 이창호 구단이 간과했던 게 뭐냐 하면은 단수를 치고 미는 수를 깜빡했던 것 같아요. 간단한데 사실 여기 이으면 축으로 잡히기 때문에 안 되고 이런 자리를 늘어도 따내면은 끊어도 끊어서 물론 바깥쪽 흑이 제법 두터워졌지만 백은 이 한 점을 잡았고 또 한 점을 더 잡으면서 범 이상의 집을 확보를 했거든요. 그리고 또 선수를 잡고 좋은 자리를 먼저 가게 되면은 딱 보더라도 흑집이 별로 없는 바둑이에요. 좌하귀에 열 몇 집, 우상귀에 열 집, 우하귀에 약간. 백은 이제 하변에도 한 열다섯 집 정도의 집이 있고 좌상귀 쪽에도 백돌이 있고 또 귀중한 선수도 백이기 때문에 이렇게 돼서는 흑이 좀 피곤한 바둑이죠. 미는 수를 좀 간과하지 않았나 싶어요. 예. 이창호 구단은 따내면은 백이 민자리를 막아서 당연히 두텁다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그러니까 치고 나가가지고 좌변에서 흘러나온 흑돌 석점이 많이 약해져서는 이미 바둑이 피곤해졌어요. 거기다 더 불을 지른 수가 또 이 민수예요. 민수로는 무슨 일이 있더라도 여길 이어놓고 백이 이제 단수나 뭐 기타 등등이 많이 들어서 좌변이 공격을 당하긴 하겠지만 이미 어쩔 수 없는 상황 같아요. 여기 민게 이제 아주 이상한 행마라, 예. 공격을 당하고 밀어서는 이제는 최정 구단이 아주 압도적인 우세가 됐습니다. 거의 뭐 한 구십육, 칠 퍼센트 정도 으로 환산하면은 대략 백이 반면으로도 좋을 정도로 좋은 흐름이 됐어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부터가 이 바둑 이창호 구단이 이제 엄청나게 버티기 시작하거든요. 지금 바둑이 이제 누가 보더라도 나쁘니까 일단 이 묘한 숙제를 하나 던져줬고, 최정 구단도 치받은 수까지는 좋았어요. 치받고 젖힌 것까지는 바둑이 이제 우세하니까 깨끗하게 정리를 하고 있는 거고요. 다만 단수 친수로는 그렇게 붙이는 맥이 조금 더 고급 맥점이거든요. 받고 단수 치고 이을 때 있더라도, 그리고 이제 중앙 쪽을 적당히 이제 예를 들어서 가장 안전하게 이렇게만 하더라도 특히 또 끊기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대단히 부담스러운 형태거든요. 점보다는 편이 훨씬 더 백이 깨끗했을 거예요. 단수 치고 이은 것까지도 큰 문제 없습니다. 이것도 문제가 없고 들여다본 수도 좋았고요. 다만 여기서 붙인 수로는 훨씬 더 깨끗한 수가 있었어요. 이 붙인 수로는 좀 투박하고 촌스럽긴 하지만 이렇게 입구 짜는 게 괜찮은 작전입니다. 그러면 일단 여기 끊기는 것을 깔끔하게 방어를 할 수가 있어요. 이건 쓰레기니까 잘 안 되죠. 이미 패석이니까 한 점 잡아봤자 아무것도 아니고, 반대쪽으로 뭐 들여다봐도 찔러서 이것도 뭐 당연히 흑이 안 되겠죠. 여기를 두면 뭐가 좋냐 하면은 끈, 흑이 끊는 것 단점을 방어를 했고, 언제든지 상중앙 쪽으로 뚫고 나와서 끊는 거 있고, 요 우변 쪽도 차단이 있기 때문에 백이 마음 놓고 싸울 수가 있었는데, 회전은 붙여서 찌르고 단수 치고 연결은 했지만 이 연결하는 것이 그렇게 실속이 있진 않았어요. 반대로 흑은 이제 깔끔하게 한 점을 잡고 연결이 됐고요. 지금도 바둑은 여전히 백이 많이 좋아요. 조금 추격은 당했지만 여전히 거의 반면 승부에 가까울 정도로 바둑은 백이 좋습니다. 따낼 수밖에 없고 이을 수밖에 없고, 들여다본 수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여길 받아주면 이 자체로 이득이고, 만약에 받지 않으면 백이 찌르는 수가 선수가 되고 언젠가 차단을 들어갔을 때 전체 흑대마를 강하게 압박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흑은 치고 타고 나오는 수를 선택을 했는데 백의 입장에서는 우변 쪽에서 집으로 대단한 이득을 봤어요. 결국 나중에 이제 찌르고 느는 것까지가 백에 걸리기 때문에 집으로는 엄청나게 이득을 봤어요. 다만 문제는 중앙의 백이 대단히 엷어졌습니다. 이제 연결을 했고요. 교수는 이제 차단을 하더라도 언제든지 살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워낙 이 덩치가 크기 때문에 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라고 보는 거죠. 근데 이제 집으로는 우변에서 이득을 받지만 전체적으로 엷어졌다는 것. 그게 이제 이 바둑의 변수가 됩니다. 구단은 일단 좌상기를 입구자를 했고요. 자, 여기서 붙였는데 정말 간단한 수가 있었어요. 지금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찝거나 차라리 이렇게 젖혀서 안전하게 살려주는 것이 백의 입장에서는 최선이에요. 훨씬 더 깨끗해요. 물론 집으로는 흑이 좌상기 다섯 집 만들고 백집을 많이 파헤치고 살았지만 우변에서 이미 이득을 많이 봤기 때문에 우변을 지킨다거나 또는 귀를 둔다거나 하면 지금 오히려 이게 더 깨끗합니다. 워낙 바둑이 집이 많았던 바둑이라 좌상기를 살려준다 하더라도 좌하기, 우상기 열 집, 좌상기 다섯 집 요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뭐 중앙에 뭐 한 열 집 안쪽 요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백이 좌상기 집과 하변의 집, 우변의 집 이 정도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전체적으로 워낙 두텁고 요 붙인 것 약간 변수를 주는 수고 치중한 것도 차라리 그냥 맞고 호구 칠 때 여전히 마찬가지 뜻으로 다른 자리를 정리하는 것도 훨씬 더 깨끗했어요. 지금은 백이 꽤 여유가 있는 바둑이니까요. 하지만 최정 구단은 잡으러 가는 것이 더 깨끗하다라고 본 거고요. 여기서도 끊었는데 늘었거든요. 이수로도 그냥 단수를 치면 결국 단수 쳐야 되는데 따내고 늘더라도 살긴 살아요. 이렇게 두면 살긴 삽니다. 흑이 비구로 살긴 사는데 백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깨끗하게 처리하는 것이 가장 좋았어요. 깨끗하게 처리하고 그리고 우, 우하기 쪽에 반상 최대의 자리를 두면은 이것도 여전히 백이 반면으로도 앞서 있는 국면입니다. 최정 구단은 잡으러 가는 게 더 깨끗하다라고 본 거예요. 좌상기를 잡는 게 깨끗하다라고 본 건데 문제는 이제 이 파오를 당하니까 전체 백대마가 약간 불안해졌습니다. 최정 구단 좀 간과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살렸는데 이수로는 버리는 게 괜찮은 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흑이 끊어서 물론 이 백도를 잡긴 잡아요. 다음에 나가는 게 있고 있는 게 있고, 요 잡은 것이 돌이 열 개에다가 요 빈 공간을 합치면은 그런 것까지 이렇게 다 당한다고 치면은 한 스물다섯 집 정도 늘어났거든요. 하지만 백은 이제 우변에서 애초에 이렇게 뚫었던 거, 뚫어서 둑본 곳이 있고 좌상기를 확실히 잡았고 또 좌변에 두 칸을 벌렸고 또 중앙 들여다보는 것까지, 그리고 또 여기 하나 오로 빠져가지고 나중에 돌리는 것까지, 이런 식으로 이제 이득 보는 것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는 것이 훨씬 깨끗했어요. 이렇게 됐으면 중앙의 흑집, 좌하기, 우상기 열집, 요게 이제 전부 단데 백은 이 좌상의 집이 워낙 크고 하변 있고 우변 있고 이렇게 두는 것이 가장 깨끗했고요. 치받아서 끊어두고 차단을 대, 차단이 돼서는 이제는 이 백대마가 대단히 위태로워졌습니다. 이 형태가 이쪽으로 빠져나가는 게 잘 안 돼요. 일단 이것이 안 되고 뭐 약간 기분 좋은 게 있기는 하지만 기분만 좋지 연결은 안 돼요. 단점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연결이 안 됩니다. 자체 내에서 살아야 되는데 우선은 눈목자를 했고요. 치니까 지금도 역시 젖히거나 하는 것은 끊어서 큰 문제가 생기죠. 백은 치받을 수밖에 없고 막으니까 젖혔고, 이때 이 단수 친 것, 여기서부터가 이제 이 바둑이 역전이 만들어지는 계기예요. 확실히 이창호보다는 이런 모양에 대한 감각이 대단히 좋아요. 그냥 따내는 것은 단수를 한방 당하고 뛰거나 해서 자체로도 많이 당했고요. 자체로도 많이 당했기 때문에 백이 이제 반발을 했는데 또 따라 나오니까 늘 수밖에 없고, 다음에 또 뒤로 치는 것이 아주 좋았죠. 이게 이제 인공지능도 보지 못한 맥점인데 지금도 역시 여전히 그냥 따내는 것은 이교환을 당하고 호구 같은 걸 당하면 또 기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또 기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손을 빼면은 이렇게 늘거나 해서 젖히고 잡으러 와야 되는데 따내기만 하더라도 이미 대단히 불편한 형태가 됐죠. 수가 거의 나 있어요. 어쩔 수 없이 이제 백은 단수를 치고 후자를 했는데 이 수로는 이렇게 두는 게 좀 낫다고 하긴 해요. 근데 이렇게 두더라도 결국에는 결국에는 이제 흑이 이제 이 백도를 잡으러 가는 형상이 되는데 이미 대단히 복잡해졌어요. 이미 바둑이 엄청나게 복잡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최정 구단이 추구했던 간명하게 마무리하려고 했던 그런 바둑하고는 거리가 좀 생겼어요. 하지만 이 구자가 단수를 당하고 다시 흑이 완전히 지키니까 원래는 좌상기 어딘가를 받아야 돼요. 원래는 좌상기를 원래는 잡아야 되는데 이 자리를 파오를 당하면 대마 전체가 대단히 위태롭습니다. 여길 나가더라도 더 이상 나갈 수가 없고, 좌변도 단수치고 호구치면 그냥은 잘 안 잡히는 형태이긴 하지만 이미 대단히 불편해졌죠. 그래서 이제 최정 구단이 냉정하게 여기서 냉정하게 사는 수법을 선택을 합니다. 어, 저는 이 수도 깜짝 놀랐어요. 보통 이 좌상기에서 내 집에서 이렇게 큰 수가 나면은 흥분이 돼서라도 이렇게 냉정을 찾을 수가 없는데 이 냉정을 찾은 수는 정말 대단한 수였습니다. 그러자 흑이 붙여서 잡았는데 이 수로는 조금 어렵긴 하지만 이렇게 눈목자 하는 수가 더 좋았다는 거예요. 막으면 그때 붙여서 똑같이 진행이 되면은 이렇게 진행되는 게 나중에 다섯 개를 잡았잖아요. 열 집에 열셋, 열다섯 집이 났는데 실전은 어떻게 됐냐 하면은 그리고 백이 젖혀서 나중에는 이제 요렇게 되는 상황이니까 여덟, 아홉, 열, 열둘, 열넷 한 집 차이가 났죠. 이 대단히 미세한 바둑이기 때문에 이 한 집이 말을 하는 겁니다. 자, 이때 백이 만약에 이렇게 젖히는 것도 그냥 뒤에서 조이면은 끊더라도 단수, 따내더라도 단수, 속수가 되기 때문에 연단수가 되기 때문에 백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눈물을 머금고 퇴각을 했고, 다만 여기서 흑이 한 집을 손해를 봐서 대단히 미세한 바둑이 됐어요. 엄청나게 미세한 바둑이 됐습니다. 서로 이제 약간 실수가 있었는데 흑도 좌하 쪽을 좌변, 우변 쪽이나 뭐 우하 쪽을 먼저 두는 것도 괜찮았을 텐데 상변이 크게 들어가는 게 싫었던 모양인지 지켰고요. 자, 그리고 나서 하, 우하 쪽을 들어가니까 맞고 시간 연장책을 쓴 다음에 나오는 수, 여기까지는 괜찮았어요. 백이 엄청 미세하게 앞서 있는 상황, 반집이나 한 집 반 정도 앞서 있는 상황에서 쳤을 때 나와 끄는 것이 약간 실수. 이거로는 오히려 이렇게 들여다보고 이을 때 우하 쪽 한 점을 제압하는 것이 조금이라도 더 나았다는 거고요. 이렇게 끊어서 잡은 것이 약간 실수라는 거예요. 그리고 요 좌상기는, 좌상기는 이제 시간 연장책이었는데 이것도 서로 실수. 흑도 이제 그냥 상변 쪽을 입구짤 붙였어야 됐고, 백도 이은수로는 우하기든 상변이든 큰 자리를 먼저 뒀어야 된다 이겁니다. 근데 어렵죠, 이거는. 이건 어려워서 일단 심리로는 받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상변을 붙여서는 대망의 역전이 됐습니다. 드디어 바둑이 처음으로 이제 흑에게 넘어왔어요. 치받고 빈삼각을 하고 우하기를 두니까 이렇게 당연, 당연스러운 끝내기를 했는데 지금은 이제 이창호 구단이 확실히 이기는 수가 있었어요. 좌변 저, 호구친수로는 먼저 상변을 젖혀서 다음에 좀 살리면 또 치받습니다. 밀면은 끊어서 다음에 찝더라도 이어서 단수 치더라도 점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이 살리는 수가 없어요.
살리려면은 먼저 요 자리를 찝어야 되는데, 이것은 이제 설령 산다 하더라도 설령 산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정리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면은, 그리고 나서 좌변을 젖혔더라면 지금은 조금 여유 있게 이길 수 있는 바둑이에요. 그랬으면 이제 거의 뭐 반면 열집 가까이 이길 수 있었던 바둑인데, 요 호구가 살, 살짝 실수였고 손을 빼고 이제 상변 쪽을 젖혀서는 다시 또 미세한 바둑이 됩니다. 다시 또 반집 승부. 다만 지금 반집은 흑이 약간이라도 우세하다는 거예요. 약간이라도 우세하다는 거고, 상변을 백이 두 점을 살렸기 때문에 지금 찌르고 찌르고 막아가지고 이득을 보는 끝내기가 이게 아주 기분이 좋았어요. 하지만 백이 운이 없었던 게 최선의 끝내기, 그리고 이제 마지막 순간에 이제 이것도 약간 실수라는 건데요. 이렇게 한 집을 냈으면은 여전히 반집 승부인데 백이 딱 지는 반집 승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운이 조금 없었던 거죠. 실전은 이으니까 요 입구자가 아주 아팠어요. 이걸 이으면 선수로 이 자리를 당해서 잘 안 되고, 이걸 버티면은 끊었을 때 살아야 되는데 이걸 교환을 당한다는 거, 두 집 내고 살아야 된다는 것이 워낙 아픈 자리입니다. 결국에는 버텼는데 이 다음부터는 이창호 구단이 워낙 냉정하고, 예, 안전하게 마무리를 하면서 결국에는 승부가 났어요. 근데 요, 요 치받은 게 약간 실수였고요. 요 치받은 수로는 예를 들어서 그냥 이어서 정리를 했어도 한 집 반 정도 이겼을 거고, 계속 팻감을 쓰는 것도 괜찮았는데 요 치받은 게 약간 실수가 돼서 조금 추격은 당했지만 여전히 바둑은 흑이 반집을 이겨있는, 반집에서 한 집 반 정도 이겨있는 바둑이었는데 이창호 구단이 안전한 길을 선택하면서 딱 반집만 이깁니다. 이때는 이창호 구단도 본인이 이겼다는 것을 인식을 했던 것 같아요. 아주 안전하게 마무리를 하면서 패를 굴복시키고 패를 이기면서 안전하게 마무리했는데, 아마 마지막 순간에는 잘 뒀더라면은 뭐 한 집 반까지도 가능을 했, 가능했을 텐데 이창호 구단이 가장 안전한 선택을 하면서 딱 반집만 남기는 신기술을 보여줍니다. 이 바둑을 다시 정리하자면 중앙에서 첫 번째 착각이 생겼을 때는 최정 구단이 압도적으로 우세했는데, 압도적인 우세를 결국은 좌상귀 쪽에서 좀 약간, 약간 욕심을 내서 잡으러 갔다가 결국 역습을 당해서 좌상귀의 주인이 바뀌면서 미세한 바둑이 됐고, 미세한 바둑이 된 이후로는 이창호 구단이 예전에 전성기 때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딱 반집을 남긴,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이창호 구단이 이겼지만 팀은 최정 구단이 속해 있는 컴투스타이젬이 이겼습니다. 자, 여러분 이 멋진 명국이 흥미가 있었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